이제 네 번째 week이죠. Four weeks old. 얘가 첫째고 저 위에 있는 녀석이, 왼쪽에 있는 녀석이 막내고 오른쪽에 있는 녀석이 둘째고요. 저 왼쪽에 있는 녀석은 한 삼 일 전에 거의 죽, 죽다가 살아났죠. 호흡기 질환 걸려서 지금 완전히 recovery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창문 누가 버리는 게 있기에 창문을 이 chicken coop 안에다가 아, 달아놨고, 그리고 요거는 물병인데요. 이건 포도주스 병에다가 요 버리는 통이 있어서 여기다 구멍 하나만 뚫면은 그냥 좋은 water dispenser가 되죠. 다 먹으면은 이렇게 다시 filling하고, 여기는 그, 그 뭐냐, 그 dust bath라고 그러죠. 그 얘네들 뭐 기생충이나 가려운 거 있을 때 여기다가 그 bentonite라고, 그러니까 그 고양이 bedding으로 쓰는 거 있죠. 그거하고 모래하고 섞어서 줬습니다. 그리고 저기에는 종이 잘라서 넣어놓고 플라스틱 통 안에다 넣어놨더니 저기에서 잘 자더라고요. 근데 첫날에는 안 자요. 앉아서 보니까 바닥이 차가워서, 그래서 바닥에다가 이 나무 판자 하나 깔아주니까 아주 그냥 푹 자더라고요. 그리고 월마트에서 이 소나무, 톱밥은 먼지 나서 그렇고 소나무 그 뭐라 그러나요 이거, 소나무 어, 소나무 bedding을 깔아줬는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이거 한번 해놓으면은 한 열흘? 열흘 동안 냄새도 안 나고 똥 싸더라도 바로 다 흡수돼서 깔끔하더라고요. 얘가 거의 죽었다가 살아났죠. 음.